큐.
반갑습니다. 할리파파 김윤영입니다. 제가 올해로 드디어 할리에 입사한 지 한 10년 차입니다. 10년 차. 우리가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고 식당계 3년이면 라면을 끓이는데, 제가 10년 차를 맞이해서 뭔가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넘어진 바이크 세우기 햇보입니다. 네, 아마 바이크 세우는 건, 네, 저기, 네, 좀 익숙한 얼굴도 보이는데 두 손으로 세우는 건 많이 보셨을 거예요. 두 손으로 세우는 거는 일반 뭐 사원 이런 분들도 다 해요. 그래서 뭐 저 입사 2년 차라든지 뭐 이런 분들 다 하는데, 저는 바이크를 한 손으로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시도하는 겁니다. 뭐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께 뭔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바로 쓰러뜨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령은 다들 아시죠? 이걸 두 손으로 하실 때는 그냥 이거 여기를 잡고 끼우신 다음에 이렇게 세우시면 돼요. 세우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뭐 뒤에 잡고 세우시면 되는데, 저는 한 손으로 10년 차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아를 먼저 넣으시고, 자, 갑니다. 갑니다. 오늘 잡으면 안 되겠죠?
저 뒤에서 한번 잡아줘야 돼요. 혹시 넘어가면.
에이, 설마.
아, 이야.
괜찮아. 10년 차인데. 10년 차 아닙니까? 10년 차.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샤! 쉬운데?
이거 너무 쉬운데?
오, 오케이. 바로 스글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스글로. 자, 영상 멈추고 일단.
여러분 보였습니까? 이게 바로 10년차의 짬밥입니다. 팻보이 정도는 뭐 한 손으로 하죠. 이제 스글, 진짜 스글. 스글은 우리 이제 할리뉴스 김태형 사원은 힘들지 않겠냐 이야기를 하는데, 야, 저런 나약한 녀석. 제가 10년차의 짬밥으로 나오는 바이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아는 먼저 넣으셔야 돼요, 항상. 기아는 일단 넣으시고, 자, 이거 힘으로 하려면 안 돼요. 힘이 아니고 요령으로. 뭐 요령으로 이렇게 활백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자, 갑니다. 마스크 잠깐 내릴게요, 이 숨이.
자, 이게 10년차의 짬밥입니다. 자, 2년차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다 할 필요 없습니다.
오.
10년 정도 되면 밑에 직원들을 활용을 하면 돼요. 자, 김태형 씨 한번 보여주세요.
자,
다시, 다시, 다시. 가까이 갑니다. 자.
이거는 사장님, 자, 할리파파 여러분, 이건 요령입니다, 요령.
제가 다 할 필요는 없어요. 밑에 직원 시키면 돼요.
자, 여기서 옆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옆으로. 오. 자, 옆으로. 이러면 짠하고, 지금 좀 미끄러워서 헛디뎠는데 한 손으로도 바로 들 수 있어요.
제가 미끄러운 걸 생각을 못해요. 미끄러운 걸 생각 못하기 때문에 그렇고, 네, 충분히 할 수 있고.
이거 손 놓고도 저는 세웁니다.
손 놓고 네, 스트레스 해주시고요.
<laughs>
네, 이상으로 재미로 해본 10년차의 바이브였습니다. 사실 이제 제가 할 나이는 지났죠? 이제 힘든 거는 애들 시키면 되고, 익제도 있고, 네.
야, 이게 넘어지면 스탠드 가지고 비상대기 자동으로
지금 아직 촬영 중이신데 저렇게 들어오신 분도 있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습니다. 저는 10년차니까. 네, 앞으로도 할리파파 많이
힘센서요.
센서 넘어지면 다시 안
사랑해주시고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한 번만 세야 한 폰만 사지.
할리뉴스도 많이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가자, 가자!
안녕.